안녕하세요, 김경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제가 그동안 병원 일이나 집안일이 조금 바빠서 어, 유튜브 활동을 많이 못했어요. 최근에는 그래도 좀 여유가 생겼고요. 오늘은 제가 평범한 의사로서 코로나 판데믹 삼 년을 겪으면서 어, 의료 현장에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냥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laughs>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코로나 판데믹이 시작된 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중국에서 우한 폐렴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됐으니까 진짜 딱 삼 년이 됐네요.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초기 우한과 뉴욕시 등에서 폐렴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의료체계가 붕괴되고 수많은 환자들이 사망했었고, 이어지는 도시 전체를 봉쇄하는 강력한 방역 때문에 전 세계 사회, 경제 시스템이 마비됐었죠. 모든 나라들이 국경을 걸어 잠그고 상점들이 문을 닫고 시민들은 자유로운 외출을 금지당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비현실적인 어떤 재난 영화 속에서나 나올 것 같은 그런 일들의 연속이었는데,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미지의 전염병에 큰 공포를 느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질병 그 자체가 아니라 코로나를 확진받거나 아니면 확진자들과 접촉했기 때문에 강제되는 사회적 격리를 더 두려워하게 됐죠. 판데믹 초기에는 확진자들의 모든 동선이 뉴스에 자세하게 보도되면서 공포감을 배가시켰고, 어, 확진자들과 동선이 겹쳤던 사람들은 아무런 증상이 없더라도 강제 격리당했습니다. 이 주간 좁은 방에 갇혀서 누구도 만나지 못하고 밖에서 생활 필수품과 음식물을 공급받아야 될 정도로, 나중에 가서는 조금 어, 완화됐지만 초기에는 정말 엄격하게 격리가 시행됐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말부터 어, 백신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러시아의 스푸트니크와 중국의 시노백까지 세계 각국이 더 많은 백신을 빠르게 확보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했고, 거기에 뒤처졌던 국가들은 강력한 봉쇄와 방역을 좀 더 오래 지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백신 확보가 좀 늦었던 나라들 중 하나죠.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경부터 백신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초기에는 부족한 수량 때문에 의료인들부터 제한적으로 접종했죠. 어, 그리고 저는 당시 요양병원에 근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의료인들 중에서도 거의 가장 먼저 백신을 맞았는데, 그때 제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강력한 어, 부작용을 경험했습니다. 이 차 백신을 맞기 꺼려질 정도로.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시기에 백신을 맞았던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었는데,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접종을 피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접종자만 음식점이나 가게에 출입할 수 있도록 허가하는 어, 방역 패스 같은 제도도 생겼죠. 저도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백신을 다시 <laughs> 맞고 싶진 않았지만 그래도 의료인이니까 이 차, 삼 차 계속 접종을 받았고, 다행히 뒤로 갈수록 부작용이 미미해지는 걸 체감했습니다.
다만 지금도 백신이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판데믹 상황에서 빠르게 백신을 공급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백신 개발보다 훨씬 빠르고 압축적으로 허가 과정이 진행됐었고, 제 개인적으로는 백신 접종 한 달 이내로 뇌경색, 뇌출혈이 발생하는 환자들을 상당수 봤기 때문에, 근데 물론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경험일 뿐 신뢰할 수 있는 통계는 아니죠. 뇌경색이나 뇌출혈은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서도 너무나도 많이 생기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뇌경색과 뇌출혈은 일 년에 십일만 명이 넘게, 한 달에 평균적으로 구천 명이 넘게 발생할 정도로 정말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백신과의 연관성을 주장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최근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긴 하지만 올해 팔월에 한국 한림원에서 코로나 백신과 대뇌정맥동 혈전증이 인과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었죠. 이게 외국에서 시행된 연구들과는 약간 결과가 다른데 인종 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에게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시행된 연구 결과를 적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백신이 뇌에서 발생하는 혈전증과 완전히 무관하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럼 백신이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이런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뭐 제 생각은 또 약간 다릅니다. 개인적인 경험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코로나가 얼마나 빨리 퍼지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빠르게 사망하는지 봤기 때문에 백신을 반대할 수가 없습니다. 올해 초 코로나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삼사십만 명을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으로 증가한 때가 있었죠. 저는 당시에 개원한 지 얼마 안 되는 급성기 재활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삼십 명이 조금 안 되는 입원 환자분들이 순식간에 거의 전부 고열이 뜨고 코로나에 확진되는 경험을 했었어요. 당시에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환자분들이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다 안 좋아지니까 정말 정신이 없더라고요. 코로나를 처음 보고하셨던 중국의 리웬양이라는 의사분의 심정을 그래도 제가 한 백분의 일 정도는 이해한 게 아닐까 하는 정도로 어, 힘들다면 힘든 때가 있었고요. 그리고 저한테 좀 더 충격을 줬던 건 예전에 제가 잠깐 근무했던 요양병원이 옆에 있는데 제가 들은 바로는 그 병원에 입원해 계시던 이백팔십 명 정도 되는 환자분들 중에서 사십 명 정도가 코로나로 사망했습니다. 이백팔십 명 중에 사십 명이. 사망한 분들은 대부분 혈액투석을 받고 있거나 심혈관계, 뇌혈관계에 심한 기저질환이 있던 분들이었어요. 특히 투석받는 분들이 많이 사망하셨고요. 사실 저도 그전까지는 대부분 건강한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코로나를 그렇게 무서운 전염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다만 저는 의료인이니까 환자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방역 지침을 어겼을 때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비난 때문에 백신도 다 맞고 이 년간 사람도 거의 안 만날 정도로 정부의 방역 지침을 정말 철저하게 잘 지켰는데, 올 초에 대유행이 있었을 때 병원에서의 경험 이후로는 코로나 그 자체가 정말 무서운 전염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었고요. 객관적인 연구 결과들을 봐도 백신은 분명히 코로나의 치명률과 사망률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저는 많은 분들이 백신 접종을 받았던 작년의 선택이 옳았다고 아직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낮은 상태로 reopening을 했다면 우리나라도 초기 우한이나 뉴욕처럼 의료체계가 붕괴되고 더 많은 분들이 사망했겠죠. 기저질환을 가진 코로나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코로나 상관없는 다른 응급 환자분들까지 의료 시스템이 마비되면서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사망했을 겁니다. 다만 한국 한림원에서 발표했듯이 백신의 부작용은 아주 드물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거죠. 잔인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아주 드물게 무작위로 발생하는 부작용의 피해자들을 희생시켜 가면서까지 기저질환이 있는 많은 환자들을 보호할 건지 아니면 포기할 건지 선택하는 거죠. 뭐 사회 지도층에 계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진 못하겠지만 그게 현실이니까. 그런데 사실 코로나 전에도 우리는 이미 사회적 합의를 했습니다. 매년 맞고 있는 인플루엔자 백신이 그 사회적 합의의 결과죠. 인플루엔자 백신에도 아주 드물지만 부작용이 있습니다. 길랑바레 증후군 같은 거. 논란의 여지가 약간 있지만 백만 명당 한두 명 정도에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부작용의 발생 확률보다 독감에 감염될 확률과 그에 따른 치명률이 더 높다는 사회적 합의가 이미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거부감 없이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고 있죠. 저도 얼마 전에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았습니다. 의료인들은 매년 맞죠. 뭐 어쨌든 코로나 바이러스도 점차 변이가 진행하면서 중증도는 감소하고 있고 백신도 해를 거듭하면서 부작용이 줄고 있어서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인플루엔자와 거의 비슷하게 취급받는 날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다만 이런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작년과 올해 코로나 백신 부작용을 겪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야말로 진짜로 국가와 사회에 의해서 피해를 받으신 분들이니까. 뭐 이상이 제가 평범한 의사로서 삼 년간 의료 현장에서 겪었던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이런 제 삼 년간의 경험과 느낌을 구독자분들과 그냥 공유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겨울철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에 시간 날 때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